그건 뭐 서부지법도 법원입니다.
네.
<laughs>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정치적 행위로 이 수사 절차나 헌재를 압박해서는 안 된다. 그래야 그 결과를 가지고 양진영에서 승복이 이루는 겁니다.
예. 예.
말 승복이 안 되면 뭡니까? 불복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대통령께서 이 정치를 실종시킨 것은 저는 대통령보다도 집권당인 국민의힘은 정치를 실종시켜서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대통령하고 똑같이 행동한 사람들이 국민의힘입니다.
예.
이 대통령 참모들이나 흔히 말하는 호고의 그 가신그룹들에게 상당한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이 대통령 권력은 항상 멀리서부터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죠? 예.
가까이서부터 무너집니다.
음.
경호처 요원들이 먼저 뭐 자신의 원위치에서 그냥 근무를 하면서 대통령을 실질적으로 방어하는 어떤 그런 행동을 보여버렸지 않습니까?
음. 예. 음.
거기서부터 이미 대통령의 영은 무너진 거죠.
어제 오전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이 수사기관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워낙 혐의 자체가 무겁고 묵직하다 보니까요. 앞으로의 수사 과정도 쉽지 않을 텐데요. 오늘은 김성태 국민의힘 전 의원 모시고 관련된 깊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예, 아침 일찍 이렇게 스튜디오까지 <laughs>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찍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참 어제 많은 우리 국민들께서 참 뜬 눈으로 밤을 다 지새시고 아마 참담함도 많이 다들 느끼셨을 텐데요. 어제 오전 내내 윤석열 대통령, 현직 대통령입니다. 체포영장 집행 과정을 전 국민과 외신이 함께 다 지켜봤는데요. 의원님 좀 전 과정을 어떻게 일단 지켜보셨습니까?
참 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이면서 특히 또 집권 세력, 그러니까 집권당에 몸을 담고 있는 그런 뭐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는 정말 뭐 참담한 걸 넘어서 가지고 황망했죠. 또 8년 만에 이렇게 또 우리가 배출하고 우리가 만든 대통령이 이렇게 또 탄핵 절차를 또 밟기 위해서 이렇게 구속 구감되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수사도 받아야 되고 헌재 심판도 받아야 되는 이 암울한 상황에 대해서 참 집권당, 특히 이 정치인들의 책임과 책무가 정말 무서운 건데 그걸 너무 소홀히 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깊은 자괴감, 또 자성, 성찰, 반성 이런 게 다 모든 게 그냥 뭐 이렇게 주마등처럼 지나가고 그랬어요.
예. 음. 음. 예. 음. 음. 예. 아무래도 두 번 이게 지금 탄핵을 연달아서 겪다 보니까 아마 더 좀 마음이 힘드셨을 것도 같은데 이 체포 과정이 새벽부터 이제 실시간으로 중계가 됐고 또 그 전부터도 이 체포영장 집행이 안 되다 보니까 매일 거의 다 그 광경을 다 찍으면서 이제 국민들에게 전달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까 궁금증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끝까지 카메라 앞에 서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요. 짧은 영상 담화문만 발표를 했는데 어제 이 담화문 내용은 좀 들어보셨습니까?
예, 저도 몇 번을 봤습니다.
그거 좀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셨습니까?
그게 이제 뭐 그건 아마 뭐 비서든지 누구가 모르지만 이거는 핸드폰 동영상으로 만든 담화문이지 않습니까?
좀 짧게 찍으셨더라고요.
2분 뭐 한 40초 정도 분량인데, 저는 그 담화문 내에 지금까지 뭐 여러 차례 담화해내고 또 자신의 입장을 여러 형태로 밝혀냈지만은 여전히 그 연장선상이다.
음.
그러니까 이제 반국가 세력이라든지 또 국가 체제를 흔드는 그런 세력들과 맞서 싸우는 대통령의 그런 고뇌 어린 입장이 있었다.
예. 음.
막 그렇지만은 자기는 통치권의 행위로서 비상계엄 선포한 거고, 그 비상계엄 선포에 따른 이제 국회 탄핵과 탄핵 소추 의결에 따라서 이제 헌재 심판도 받아야 되겠지만은, 본인은 어제 거기서 계속 강조한 것은 불법 부당한 수사 기관으로부터 쉽게 말하면 수사를 받게 됐고, 또 그 불법 부당한 수사기관이 또 선택한 그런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받아서 자신에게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것 이 자체는 대단히 잘못되고 부당한 행위다.
예. 음. 음. 예. 음.
그걸 대단히 강조한 것이고, 여전히 이제 그 영상을 찍고 난 이후도 그 국민의힘 의원들과 관저에서 만났지만은 뭐 싸워야 된다, 뭐 그런 입장을 강고하게 유지한 거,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절대 입법 권력에 의해서 국정이 제대로 운영되지 못하고 작동하지 못한 그 상황에서 대통령으로서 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절실함이었다.
음.
뭐 이런 걸 강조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저는 이제 의원님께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뭐 어제 대통령의 입장은 뭐 현상 유지인 것 같습니다.
예,
이 비상계엄이라는 것에 이제 동기를 자꾸 이제 강조를 많이 하는데요. 근데 동기 여부는 사실 형법상의 범죄 구성 요건은 아니고요. 그래서 그 동기 여부로 자꾸 이렇게 내란 혐의를 받고 있는 거를 좀 감싸거나 두둔한다고 해서 아마 이게 국민들이나 또 사법기관에서도 받아들여지지는 않는 주장인데 자꾸 그런 주장에 좀 얽매여 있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는 좀 의원님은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인은 이제 쉽게 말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오늘날 저 불행은 사실상 정치를 해모하고 기피하고 또 그동안 국정 운영에 통치권은 있는데 쉽게 말하면 정치를 고민을 안 했지 않습니까?
정치 혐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입법 권력하고 저 큰 충돌이 있은 것이고 대통령 권력이 쉽게 말하면 입법 권력에 의해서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그런 국가적 불행을 가졌다 본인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중심의 제1야당, 민주당을 아마 지칭하겠죠.
예. 예.
이 입법 권력에 그동안 뭐 입법 독단, 그리고 뭐 탄핵 남발, 그리고 국정 운영이 어려운 예산 일방적으로 삭감, 뭐 이런 모든 행위들이 쉽게 말하면 대통령의 국정 운영 통치 행위를 한마디로 심각하게 짓밟고 방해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저도 뭐 신인규 변호사님하고 뜻은 비슷합니다. 결과를 가지고 이제 뭐 수사기관이든 헌재든 그걸 이제 판단하겠죠. 예.
그래서 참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까지도 뭐 여러 가지 국정 운영에 어려움은 있었겠습니다만은 상대를 인정하지 않고 뭐 소위 말하는 이제 검사 스타일을 유지하고 상대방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이제 몰아붙이다 보니까 그게 누적이 돼서 이렇게 계엄까지 좀 이르게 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이 대통령의 그런 검찰 출신의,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학습되지 않은 부분에서 좀 원인을 찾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 부분 맞습니다. 사실상 대통령 통치권 행위는 헌법이 정하고 법률에서 정한 그런 대통령의 통치 <clears throat> 권한으로서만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예.
통치 권한으로서만 운영할 수 없는 게 국정운영이에요. 더군다나 여소야대 정국이지 않습니까?
예.
이 여소야대 정국에서는 절대적으로 야당하고 협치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정치력이 가장 최우선이죠, 국정 운영에 있어서.
예. 예.
그런데 대통령께서 이 정치를 실종시킨 것은 저는 대통령보다도 집권당인 국민의힘이 대통령의 뜻이 저렇게 이제 뭐 야당하고 좀 상당히 그 불편한 관계가 있더라도 집권당인 국민의힘은 정치를 실종시켜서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 측면에서 대통령하고 똑같이 행동한 사람들이 국민의힘입니다.
음. 예.
어제도 그 체포영장을 집행당해서 쉽게 말하면 참 전 세계에 그렇게 외신을 통해서까지 참 볼상사나운 그 모습 어느 국민이 원했겠습니까?
음. 예. 음.
그 이전에 제대로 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국정을 같이 운영하는 그런 파트너였다면 그 대통령이 신뢰하고 대통령이 좀 좋아하는 그런 정치인들 많잖아요.
예. 음.
그런 사람들이 이번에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이 이 처신, 이 방법은 지금 옳지 않습니다.
음. 예. 음.
응? 그렇다면 왜 체포영장까지 갔겠습니까?
음.
충분하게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통해서 대통령이 대처를 하고 방어권 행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음. 근데 아마 그랬으면 영장 발부가 안 나왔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 대통령 참모들이나 흔히 말하는 허거의 그 가신그룹들에게 상당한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음. 네, 의원님, 제가 이제 국민의힘의 태도와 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일치된 입장 그중에 하나만 더 소개해드리면 이 사법 절차에 대한 모든 부정, 그러니까 뭐 영장도 불법이다, 뭐 근거는 매우 빈약합니다만은 부정이고 불법이라고 하면서 아예 응해버리지 않으면서 여기까지 이제 장기화된 면이 있는데, 우리 청취자분의 질문으로 제가 가름해서 한번 여쭤보면 우리 김일웅님께서 대통령 체포하기까지 40일 넘게 걸렸는데 일반 국민의 시각으로 보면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예.
권력을 가진 자의 법 집행은 이렇게 오래 걸리고 권력이 없는 자의 법 집행은 순식간에 해버리는 이런 사법기관을 국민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런 의문은 뭐 필연적으로 따라 나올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진영에 따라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에 만약에 이렇게 영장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게 과연 부정을 했을까, 그러니까 이런 의문들이 좀 따라 나오거든요. 의원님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측면에서 국민적 공감은 아무래도 영장, 그러니까 사법체계의 판단을 더 우선했고 대통령의 쉽게 말하면 통치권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 경호처의 방어권은 쉽게 말하면 그 영장에 밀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예. 명분이나 뭐 원칙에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대통령 권력은 항상 멀리서부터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서부터 무너집니다.
예.
그러면 1차 체포영장 집행 당시에 그 공고한 경호처의 그런 뭐 경호 뭐 그런 상황이 있었다면은 어제 만일 유혈 충돌이나 그런 불상사 빚어지면 얼마나 국가적으로 이거는 내란 불행한 일이 되는 거죠.
예. 음. 음.
그런 측면에서 경호처 요원들이 먼저 뭐 자신의 원위치에서 그냥 근무를 하면서 대통령을 실질적으로 방어하는 어떤 그런 행동을 포기해 버렸지 않습니까?
음. 예. 음.
거기서부터 이미 대통령의 영은 무너진 거죠.
예.
뭐 그런 측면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과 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아무리 이제 뭐 공수처가 수사 주체로서 이게 뭐 법에도 정하지도 않는 부분이 이게 맞는 거냐, 그런 또 수사 위법한 수사를 진행하는 공수처가 발부받은 영장을 가지고 체포 영장 집행하는 게 맞느냐 그랬지만은 그 뭐 서부지법도 법원입니다.
음. 음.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결국은 집행된 것이고 어제 이제 공수처 가천 뭐 청사 내에서 이제 수사가 이루어졌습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이제 초지일관 묵비권 행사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그런데 그건 뭐 피의자의 방어권의 일종이니까 묵비권 자체는 예, 행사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그러니까 뭐 그 하나를 보더라도 이제 대통령과 대통령 측근 변호인을 비롯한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은 여전히 공수처 저 수사 주체에 대한 위법성, 불법 부당성에 대해서 계속 가져갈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예. 예. 아니 그래서 저는 이런 겁니다. 공수처에 대해서 뭐 비판하고 하는 건 저는 뭐 이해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공수처는 이제 행정기관이고 뭐 수사기관이니까. 근데 최소한 우리가 삼권분립하에서 법원이 발부한 영장이고 적법성 여부를 법원이 판단했고 이의신청도 또 다른 판사가 또 적법하다고 판단했고 영장이 또 한 번 나와서 세 번의 판단을 받은 거거든요, 사실상.
예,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도 거부하는 게 과연 맞느냐 이런 문제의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 측 저는 변호인들 통해서 여러 형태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뭐 체포영장에 대한 또 뭐 적부심도 지금 넣어놨잖아요, 그죠?
예. 음. 예. 예.
그게 뭐 지금 뭐 48시간 수사 내에서 또 중앙지법에 냈기 때문에 판단을 할지 모르지만은, 예.
음. 곧 아마 이송을 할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는.
그러니까 뭐 계속 이 신청을 하고 문제제기는 끊임없이 했어요.
예. 음.
지금 현재 이 사법 체계에.
예.
그렇지만은 이제 이 결과를 계속해서 수용하지 않는 이 부분은 결국은 이제 정치적 갈등, 예, 그러니까 진영 간의 혼란, 논란으로 번집니다.
음. 음. 그러니깐요. 예. 음. 아 그리고 특히나 이제 보수 정치인들이 가지는 이 법치에 대한 신뢰, 법치에 대한 그런 가치성에 있어서도 과연 이게 좀 맞느냐라는 비판이 좀 많더라고요.
저는 그 대목이 상당히 안타깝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금 이제 체포영장 집행에 따라서 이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만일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시점에서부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이 자유우파론에서 이제 중도 확장론으로 확 바뀝니다.
예. 음. 예. 음. 예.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대통령의 현실 상황 인식은 좀 상당히 거리감은 있습니다.
음. 음. 거리가 있다. 예.
예.
지금에 와서는 윤석열 대통령 이 탄핵 심판 뭐 속도감 있게 진행은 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럼 요거 뭐 파면은 불가피하다 뭐 이런 입장이신가요? 어떻게 보시나요?
제가 뭐 그걸 뭐 미리 단정할 수 없습니다.
예.
그럼 이제 뭐 내란죄 법원은 아무래도 이 뭐 형사소송법에 의해서 이제 수사를 할 것이고, 공수처 1차 검찰 그렇게 해서 이제 기소를 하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뭐 형사재판에서 판단이 날 것이고, 헌재 쉽게 말했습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이제 헌법재판은 이제 징계 재판이니까요. 예, 예.
헌재가 이제 이 13 비상계엄 딱 그 자체를 놓고 이건 위헌적, 즉 헌법적 그런 위헌 행위를 대통령이 통치권 행사라고 하지만은 적법하게 본 건지 아니다, 이게 잘못된 거다, 그렇게 심판해버리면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음. 예. 음. 음. 예. 예. 음. 음. 예.
그 상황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입장이 줄곧쳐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내란죄를 수사하는 수사 주체에게도 마찬가지고, 또 헌재 심판을 하는 이 헌재도 그러고, 어떤 경우든 뭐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정치적 행위로 이 수사 절차나 헌재를 압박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예. 음. 정치권이 해서는 안 된다.
그래야 그 결과를 가지고 양진영에서 승복이 이런 겁니다.
예. 예.
말 승복이 안 되면 뭡니까? 불복이 되는 겁니다.
네, 아니 그건 너무 옳으신 말씀입니다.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정치권의 이제 더 이상의 개입은 필요합니다.
음. 음.
어제로서 저는 국민의힘 입장에서 대통령을 배출한 집권당으로서 또 어제 관저에까지 가서 뭐 그거는 국민의힘 안에 다양한 의원들의 스펙트럼이 있으니까 그걸 뭐 그 자체로서 저는 정치적 행위로 존중하는 거고, 이제는 이제 오늘날 윤석열 대통령을 배출한 집권당으로서 국민에게 무한 책임을 지는 그런 자성과 성찰로서 그런 모습을 진정성 있게 국민들에게 보여야만이, 그러면은 어제도 뭐 서울고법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항소심을 3월 12일까지 쉽게 말하면 신권 배당을 하지 않음으로써 그 내용은 그때까지 이 항소심 재판을 끝내라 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예. 음. 음. 예. 음. 예. 음. 예. 음. 음. 예. 예. 음. 예.
뭐 이런 것도, 그러니까 이 사법 체계라는 건, 사법 정의라는 것은 결국 어느 한쪽은 불이익을 주고 어느 한쪽은 이익을 주는 그런 비정상적인 정의롭지 못한 행동을 할 때는 국민들이 절대 용납하지 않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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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법원의 판단은 존중돼야 된다라는 원칙론을 좀 강조해 주셨고, 사실은 김성태 의원님 정도의 좀 이런 합리적인 주장을 당에서 하는 분들이 좀 일부 계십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많진 않지만 예를 들면 이제 김상욱 의원이 최근에 좀 이제 그런 합리적인 의견을 얘기하고 있는데, 당내 주류라고 하는 이 권성동 원내대표 쪽이나 아니면 뭐 김대식 의원 같은 분들은 굉장히 그 거친 언사로 공개 압박을 하고 있어요.
예.
뭐 당을 나가라 내지는 뭐 유대인, 뭐 히틀러 비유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거세게 좀 압박을 하고 있는데, 이런 당내 분위기에 대해서는 의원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이제 한편으로는 국민의힘이 참 경상도 말로 재금 없는 당이다. 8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그 경험을 정말 탄핵의 강을 아직도 완전히 건너지는 못한 그 아픔이 있는 당이에요.
음, 예, 음, 예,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이게 지난 3년 전에 국민들께서 다시 우리 당의 후보 윤석열 당시 후보에게 기회를 준 것은 2016년 당시에 우리가 정말 대통령 탄핵이 국민 여론으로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우리는 정말 무릎 꿇고 국민들에게 석고대죄했어요.
음, 예, 음, 예,
네? 특히 흔히 말하는 친박, 대통령 측근이라는 사람들도 다 그냥 뭐 숨다 못해가지고 뭐 자신들이 정말 그 반성의 성찰의 시간을 보내고 그랬어요.
음, 음, 예, 음, 예,
그럼으로써 우리는 그 뒤에 꾸준한 혁신 변화 뭐 그런 가운데 국민적 다시 신뢰를 확보해서 3년 전에 대통령 탄핵당한 상황에서 어떻게 <clears throat> 5년 만에 다시 대통령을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예.
그게 당이 건강하게 당시 그 사실 있는 자체를 갖다가 수용하면서 또 국민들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그런 처절함이 있었어요.
음. 예. 음. 저 인정을 받았으니까 또 뭐 집권했겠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 입장 내에서는 흔히 말하는 원내 사령탑으로서 쉽게 말하면 민주당하고 대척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령관으로서 또 일정 부분 일사불란한 지휘체계를 또 유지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고 뭐 앞으로 또 이 다양성에 대해서는 뭐 어느 특정 위원회를 이렇게 배척해내고 또 왕따시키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음. 예. 음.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음. 예. 그리고 제가 이거 짧게 한 번만 의원님께 여쭤보고 싶었는데 제가 의원님 나오시면 꼭 한번 여쭤보고 싶었던 질문이 있어서 지금 특검 추천 가지고 말이 많잖아요.
예, 예, 예.
뭐 3자 추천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야당 추천 특검에 예가 없지는 않았거든요. 과거에 박근혜 특검 또 우리 의원님 주도하셨던 드루킹 특검 이게 제가 볼 때 여야 공이 한 번씩 다 야당 추천 특검을 썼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그 특검의 위헌성을 계속 제기하다가 이제 3자로 양보했는데도 또 그 특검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지금 부정적인 기류가 많아요. 이 특검에 대해서 의원님 생각 한번 여쭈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도 특검을 무조건 그냥 이렇게 피하는 게 능사처럼 가지면 안 되는 거죠.
예. 과거 선례가 있거든요.
예. 당시 드루킹 특검 당시도 뭐 그때도 9박 10일간의 단식 투쟁을 그것도 노숙 단식을 하면서까지 그 처절함이 지금 이제 인정되었기 때문에 그때 문재인 대통령과 또 민주당 원내대표가 그런 판단을 당정간에 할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의원님 애 많이 쓰셨잖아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이 특검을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자신네들의 특검을 내야 돼요. 그래야 민주당 특검법하고 민주당 내란 특검이고 국민의힘 비상계엄 특검법을 받은 이 네이밍을 어떻게 하더라도 어떤 내용을 담고 또 수사 범위와 절차, 기간 뭐 이렇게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공수처 수사의 적법성, 이 부당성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 특검밖에 없잖아요.
예. 음. 예. 음. 예. 그렇죠. 방법이 그렇게 되죠.
이걸 되려 국민의힘이.